AI가 우리 전문직의 미래를 어떻게 바꿀지 다들 궁금해 보신 적 있죠? 오늘 바로 그 얘기를 해볼 건데요. 어쩌면 우리가 다 놓치고 있는 좀 불편할 수도 있는 그런 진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철석같이 믿었던 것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이야기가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한번 솔직하게 스스로한테 물어보세요. 나는 변호사인데, 나는 잘 나가는 개발자인데, 나는 마케팅 전문가인데, AI? 나랑은 상관없지. 난 안전해. 혹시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네, 바로 이 숫자 70%. 맥킨지 보고서를 보면요. 이게 바로 생성형 AI가 우리 같은 지식 노동자의 업무 시간을 대체할 수 있는 비율이라고 합니다. 무려 70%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와, 상상도 못했던 숫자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현실이 된 겁니다. 변화의 속도가 정말 무섭죠. 그래서 이걸 바로 타조의 역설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게 그냥 아, 난 AI 싫어 안 볼래 이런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진짜 위험이 어딜 향하고 있는지, 우리가 지금 완전히 잘못된 곳을 보고 있다는 그런 강력한 신호인 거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AI의 역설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도대체 왜 연봉 많이 받는 우리 같은 전문직들이 오히려 AI 변화의 가장 앞에 최전선에 서게 된 걸까요? 예전에는 자동화다, 로봇이다 하면 공장 얘기였잖아요. 근데 생성형 AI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요. 타겟이 바로 변호사의 법률 리서치, 마케터의 컨텐츠 제작, 개발자의 코딩. 그러니까 우리가 이건 사람만 할 수 있지 라고 믿었던 바로 그 영역을 정확히 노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은 어떠세요? 모래파기라는 이 비유, 이걸 통해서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한번 같이 보시죠. 여기서 모래를 파는 일이라는 건요, 간단히 말해서 AI가 훨씬 잘하는 일들을 말해요. 반복적이고 예측 가능하고 딱 정해진 규칙대로 하는 일들이요. 생각해보세요. 매일 하는 데이터 입력, 끝도 없는 스케줄 조정, 기본적인 보고서 만들기. 이런 일에 우리의 전문성을 쏟아붓는 거, 이게 바로 모래 파기인 셈이죠. 그리고 이 변화의 경제적 가치, 그 규모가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4조 4천억 달러. 이게 AI가 앞으로 매년 만들어낼 수 있는 돈의 가치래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이 어마어마한 돈의 75%가 R&D, 마케팅, 영업, 소프트웨어 개발, 바로 우리 같은 지식 노동자들의 영역에서 터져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전략적 전환점이 나옵니다. AI와의 관계를 완전히 180도 바꿔야 할 시간이라는 거죠.
이 표를 보시면 모래 파는 일과 지휘하는 일의 차이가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 왼쪽 모래 파는 일은 뭐죠? 반복적이고 예측 가능한 그냥 규칙대로 하는 일들이에요. 반면에 오른쪽 지휘하는 일을 보세요. 이건 규칙이 없는 곳에서 문제를 찾아내고 복잡한 전략을 짜고 최종적으로 내가 책임진다고 말하는 훨씬 높은 차원의 역할이죠. 네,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은 바로 이 오른쪽입니다. 맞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AI랑 누가 더 빨리 코딩하나, 누가 더 빨리 보고서 쓰나 이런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처럼 AI라는 아주 뛰어난 연주자들을 내 의도대로 움직여서 최고의 음악을 만들어내는 것. 바로 그게 우리의 새로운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지휘자가 되려면 우리에게 어떤 능력이 필요할까요? 지금부터 AI는 절대로 따라할 수 없는 우리 인간만이 가진 고유한 강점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AI 시대의 지휘자가 되기 위해 필요한 능력, 바로 이 네 가지입니다. 고차원적 인지, 융합적 통찰, 윤리적 책임, 그리고 신체적 직감. 이 네 가지가 바로 AI가 아무리 발전해도 넘어설 수 없는 우리만의 무기, 새로운 경쟁력이 되는 거죠. 자, 첫 번째는 고차원적 인지예요. 이게 뭐냐면 AI가 답을 줬다고 그냥 오케이 하고 받아쓰는 게 아니에요. 잠깐, 이 답은 혹시 데이터가 편향돼서 나온 거 아닐까? 이렇게 한 단계 위에서 생각하고 질문하는 능력, 바로 메타인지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융합적 통찰. 이건 서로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분야들을 연결하는 힘이에요. 기술에다가 인문학을 더하고 거기에 내 경험까지 녹여내서 AI는 꿈도 못 꿀 그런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거죠. 세 번째는 바로 윤리적 책임입니다. AI가 아무리 계산해서 이게 가장 효율적입니다 라고 답을 줘도 그 결정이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고민하고 최종적인 책임을 지는 건 결국 사람의 몫이죠. 그리고 마지막, 신체적 직감. 이건 예를 들어 무너지기 직전에 건물로 뛰어드는 소방관을 생각하시면 돼요. 데이터만으로는 절대 판단할 수 없는 오감으로 느끼고 순간적으로 반응하는 그런 능력을 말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개인의 역량에 대해 이야기했다면 이제는 좀 더 시야를 넓혀서 조직의 리더들을 위한 실질적인 조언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실제 성공과 실패 사례에서 뽑아낸 아주 중요한 교훈들이에요. 이런 고민 리더분들이라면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아니, 우리 회사도 돈 엄청 썼는데 왜 AI 프로젝트는 맨날 실패하지? 그 이유가 다 있습니다. 실패하는 조직들을 보면요. 하나같이 기술 성능, 스펙 이런 거에만 목을 매요. 하지만 성공하는 조직은 보시는 것처럼 기술이 아니라 사람에 집중합니다. 이 좋은 기술을 직원들이 어떻게 하면 믿고 편하게 쓰게 할까? 이걸 먼저 고민한다는 거죠. 정말 딱 이 한 끗 차이가 성공과 실패를 결정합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더 와닿으실 거예요. 코카콜라, AI로 광고를 만들었는데 브랜드의 핵심인 그 따뜻한 감성을 완전히 놓쳐버렸어요. IBM 왓슨 헬스는요? 의사들이 일하는 방식을 전혀 고려하지 않아서 결국 외면당했죠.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이 사람이라는 맥락을 놓치면 그냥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뼈아픈 사례들입니다. 자, 그럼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리더분들을 위한 로드맵 딱 5가지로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AI가 내놓은 결과를 무조건 믿지 말고 비판적으로 검토하는 감사자 마인드셋을 조직 문화로 만들어야 해요. 둘째, 한 가지만 잘하는 전문가가 아니라 여러 분야를 아우르는 융합형 인재에 과감히 투자해야 합니다. 셋째, 우리 회사의 AI는 어떤 윤리 기준을 따를 것인지 명확한 거버넌스를 세워야 하고요. 넷째, 최신 기술 스펙에 현혹되지 말고 기존 업무와 얼마나 잘 융합되는지를 최우선으로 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건데요. AI 때문에 가장 먼저 위협받을 직원들을 위한 대규모 직무 재교육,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합니다.
자, 이제 이 모든 이야기는 다시 여러분 각자의 몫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이 내용을 들으시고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마지막 질문이에요. 여러분의 하루, 그리고 여러분의 커리어에서 당장 오늘부터 멈춰야 할 모래파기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반대로 여러분만이 알 수 있는 여러분의 오케스트라를 이끌 그 지휘는 과연 무엇이 될까요?